국산 6등급 1200m 서울의 1경주 출발했습니다. 11번 지구빛은 출발이 크게 늦었습니다. 4번 썬더런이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만 8번 크레이지 챔프와 9번 세븐 카이저 두 마리가 바깥쪽에서 안쪽 질러 들어오면서 선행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8번 크레이지 챔프와 9번 세븐 카이저 두 마리가 앞서 있고 4번 썬더런이 3위로 세 마리가 한데 뭉쳐 있습니다. 3반 신 뒤에서 7번 델타 대천과 안쪽에 3번 다다리치, 바깥쪽에서 10번 스톰 체이서가 따라붙고 안쪽에 2번 청월이 그 뒷선입니다. 1번 라이징 윈드와 5번 스터닝 칼리버가 하위 그룹 형성하면서 11번 지구빛과 6번 라운더 번개는 최하위로 뒤처져 있습니다. 선두는 9번 세븐 카이저와 8번 크레이지 챔프, 여전히 두 마리가 경주 이끌면서 4코너를 선해 직선주로 바라봅니다. 이제 탄력적인 걸음을 내는 9번 세븐 카이저가 선두로 올라서기 시작합니다. 기다렸다는 듯 선두를 뺏어내는 9번 세븐 카이저와 마이야 기수 단독 선두로 올라서고 바깥쪽 뒤쫓는 4번 썬더런과 코지 기수가 2위까지 치고 나왔습니다. 3위권 다툼 혼전 속에서 8번 크레이지 챔프는 걸음이 무뎌지는 사이 2번 청월과 장추열 기수 추입으로 9번 세븐 카이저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안쪽 뚫어내는 2번 청월과 장추열 기수의 역전입니다. 2번 청월 단독 선두에 9번 세븐 카이저와 1번 라이징 윈드가 종반 3위까지.
국산 6등급 1300m 경주 서울의 제2경주 시작했습니다. 안쪽에 있는 3번 엑스텐이 가장 빠르게 출발대를 나섰습니다. 그러나 안쪽에 있는 1번 플라잉 썬더가 선두 자리 뺏어냈고 3위로 2번 은빛요, 그리고 그 뒤쪽에서 4위부터 6위까지 7번 핫피버, 안쪽에 5번 골든세이브, 그리고 그 뒤를 쳐주는 4번 천지탱크까지 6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선두 반마신차로 앞선 채로 1번 플라잉 썬더가 3코너 진입을 먼저 시작했습니다. 바깥쪽에 있는 3번 엑스텐, 그 뒤를 쫓는 4번 천지탱크와 7번 피버, 그 뒤에서 중위권의 2번, 이번 경주 가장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2번 은빛 유혹이 중위권에서 여섯 번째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위권을 이끄는 말은 10번 드림다이아, 그리고 8번 라이징원입니다. 선두 계속해서 1번 플라잉 썬더가 지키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3번 엑스텐, 안쪽에 4번 천지탱크, 7번 핫피버까지 이렇게 4마리가 직선적으로 먼저 접어들었습니다. 그중에서 3마리로 선두그룹 추려졌습니다. 한가운데서 선두 지키고 있는 1번 플라잉 썬더를 바깥쪽에서 넘어가는 3번 엑스텐입니다. 안쪽에서도 압박하는 4번 천지탱크, 선두 1번 플라잉 썬더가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을지, 바깥쪽 3번 엑스텐과 4번 천지탱크, 그 사이에서 2번 은빛 유혹이 걸음을 내면서 3위권까지 노려보고 있습니다. 안쪽 선두 지킬 수 있을지 1번 플라잉 썬더가 여유 있는 걸음으로 단독 선두 이어나가기 시작했고 2번 은빛 유혹이 2위권까지 도약했습니다. 4번 천지탱크가 안쪽 3위, 1번 플라잉 썬더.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 1경주 국산 6등급 말들의 1300m 질주가 시작됐습니다. 8번 정문 펠릭스가 서승훈 기수와 함께 가운데에서 선행을 모색합니다. 안쪽에서 5번 여수루게스타 남정혁 기수와 함께 안쪽에서 선두입니다. 바깥쪽에서는 10번 오아시스 영이 3위로 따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 마리의 선두권이 형성되어 있고 2선에서는 안쪽 1번 모어 퀴클리, 2번 오버레인보우가 가운데, 바깥쪽에서는 3번 당대투사, 뒤쪽에서는 4번 썸싱엘스와 바깥쪽 11번 플라잉 슈터. 선두를 이끌고 있는 말은 5번 여수루게스타입니다. 바깥쪽 8번 정문 펠릭스와 10번 오아시스 영, 이렇게 세 마리의 선두권이 꾸준히 유지되면서 이제 3코너를 선회하고 있고 뒤쪽에서는 안쪽 2번 오버레인보우가 4위입니다. 바깥쪽에서 모습 보이고 있는 11번 플라잉 슈터까지 10번 오아시스 영 바깥쪽에서 걸음을 내면서 선두 자리를 뺏어내려 하고 있습니다. 가운데 8번 정문 펠릭스, 안쪽 5번 여수루게스타 뒤쪽 말도가의 격차를 벌려내면서 이제 4코너를 선회했고 직선주로 승부입니다. 직선주로 5번 여수루게스타, 8번 정문 펠릭스, 10번 오아시스 영, 이렇게 세 마리의 선두권 경쟁, 그중에서 8번 정문 펠릭스와 10번 오아시스 영 이 두 마리가 걸음을 내면서 이제 남은 거리 300m입니다. 바깥쪽 10번 오아시스 영입니다. 가장 많은 관심을 받는 바깥쪽 10번 오아시스 영이 선두자리 뺏어냈습니다. 바깥쪽 10번 오아시스 영, 안쪽에서는 8번 정문 펠릭스 3위권 혼전전개 속에서 4번 썸싱엘스가 3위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10번 오아시스 영 격차를 벌려내면서 편안한 단독 선두입니다. 10번 오아시스 영 그리고 8번 정문 펠릭스, 4번 썸싱엘스까지 10번, 8번, 4번 순입니다.
출발합니다. 국산 6등급 말들의 1700m 경주 3경주. 안쪽에서 2번 PNS파가 빠른 출발 선행을 노립니다. 바깥쪽으로 7번 투어킹과 외곽으로 8번 델타 최강, 여기에 9번 망금 크라운까지 선두권 가담에 나오고 있고 10번 지산 레이블도 가장 바깥쪽에서 선두권 가담을 노리면서 이제 바깥쪽 3위까지 올라서고 있습니다. 2번 PNS파와 7번 투어킹, 10번 지산 레이블 이렇게 세 마리 선두그룹 안쪽에는 5번 더선커밍과 8번 델타 최강이 4, 5위권 따라붙고 있습니다. 선두그룹이 이제 2코너를 선회해서 뒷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 10번 지산 레이블은 여전히 가장 외곽에서 3, 4위권 달리고 있습니다. 2번 PNS파와 7번 투어킹 여전히 두 마리가 4분의 3마신차 정도 격차를 보이면서 1, 2위 달리고 있습니다. 안쪽에는 5번 더선커밍, 바깥쪽으로는 10번 지산 레이블 이렇게 두 마리가 팽팽하게 3, 4선을 형성하고 있고 바로 뒤쪽에 8번 델타 최강이 5위, 6위는 안쪽 3번 럭키조이, 7위는 9번 망금 크라운이 모습 보입니다. 하위권에는 4번 스피드 레전드와 6번 블랙선, 가장 뒤쪽으로 10번, 1번 와일드 해피와 뒤쫓으면서 이제 3코너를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2번 PNS파와 바깥쪽 7번 투어킹, 여기에 10번 지산 레이블 이제 세 마리가 어깨싸움을 벌이면서 일렬 횡대의 접전이 펼쳐지면서 4코너를 돌고 있습니다.
바깥쪽 7번 투어킹, 안쪽에 2번 PNS8을 넘어서기 시작했고 여기에 10번 지산 레이블도 바깥쪽 속도를 높여 나오면서 세 마리의 선두 싸움 직선주로까지 이어집니다. 안쪽에 2번 PNS파 버티고 있습니다. 이때 바깥쪽 5번 더썬 커밍이 등장해 나옵니다. 이제 10번 지산 레이블과 5번 더썬 커밍 두 마리 싸움으로 좁혀져 있습니다. 가장 안쪽에서는 11번 라이트윙도 추입해 나오면서 마지막 승자는 11번 라이트윙 최보명 기수와 함께 안쪽에서 추입에 성공합니다. 2위는 10번 지산 레이블, 여기에 5번 더썬 커밍이 단독 3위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 이경주 국산 5등급 말들의 1200m 승부가 시작됐습니다. 6번 천풍이 게이트 이탈이 늦었습니다. 앞쪽에서는 9번 대로의 빛이 가운데에서 선두자리 차지했습니다. 안쪽에서는 1번 짝사랑, 바깥쪽에서는 11번 로드투에이스, 이렇게 세 마리의 선두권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뒤쪽에서 3번 브라이트 마린이 4위로 따라가고 바깥쪽 10번 블랙 질주, 안쪽에서 5번 로맨스 블루, 바깥쪽 7번 원스 헤이데이, 안쪽에서 2번 대호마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1번 짝사랑과 9번 대로의 빛 이 두 마리가 선두권을 이끌고 있습니다. 뒤쪽에서는 3번 브라이트 마린과 11번 로드투에이스가 3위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 안쪽에서 1번 짝사랑이 앞서 있습니다. 박재희 기수와 첫 번째 호흡 맞추는 1번 짝사랑 안쪽에서 선두를 지키면서 이제 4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4코너를 선회하고 직선주로 승부입니다. 직선주로 3번 브라이트 마린이 안쪽에서 선두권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1번 짝사랑과 9번 대로의 빛, 그리고 3번 브라이트 마린까지 이렇게 세 마리의 선두권, 바깥쪽에서는 11번 로드투 에이스도 힘을 쓰고 있습니다. 9번 대로의 빛, 9번 대로의 빛이 바깥쪽에서 선두입니다만 안쪽에서 3번 브라이트 마린의 걸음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9번 대로의 빛과 안쪽 3번 브라이트 마린, 바깥쪽 11번 로드투 에이스까지 이렇게 세 마리의 선두권, 3번 브라이트 마린이 안쪽에서 단독 선두 격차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3번 브라이트 마린 여유롭게 결승선을 먼저 통과했고 9번 대로의 빛 그 뒤를 따랐습니다.
게이트 열렸습니다. 국내선 5등급 말들의 1400m 승부 서울 4경주입니다. 안쪽에서 3번 클러치 매직, 2번 음파뮤직, 1번 혁명의 질주, 그리고 4번 딕시맨까지 안쪽 말들이 경주 초반 움직임이 좋습니다. 관심을 모으는 10번 홀리티아라도 외곽 게이트의 불리함을 딛고 선두권에 따라붙고 있습니다. 9번 퀸 메스터리가 큰 거리차로 후미권에 처져 있습니다. 선두는 안쪽에 있는 3번 클러치 매직, 바깥쪽에 있는 10번 홀리티아라 만만치 않은 모습. 3번, 10번 두 마리의 선두 싸움, 그 뒤 1번 혁명의 질주와 2번 음파뮤직, 4번 딕시맨이 따르면서 3코너에 진입했습니다. 중위권에서는 8번 퍼지루비와 11번 에코월드, 2번 음파뮤직이 자리에 있고 그 뒤 6번 맥스파티, 7번 마초널드, 5번 선캐처가 자리합니다. 선두는 3번 클러치 매직이 유지하고 있습니다. 1마신 정도 우세, 바깥쪽에서는 10번 홀리티아라가 따라붙습니다. 3번, 10번 두 마리는 3위인 1번 혁명의 질주와의 거리차 크게 벌린 채로 4코너를 돌아 직선주로 먼저 진입합니다. 3번 클러치 매직, 빅투아르 기수와 함께하는 3번 클러치 매직이 10번 홀리티아라와의 거리차 점점 벌리면서 직선주로에서 선두 굳히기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3번 클러치 매직이 가장 앞서 있는 가운데 2위권에서는 1번 혁명의 질주가 앞서 있던 10번 홀리티아라를 넘어섰습니다. 3번, 1번, 10번 세 마리 앞섭니다. 선두는 3번 클러치 매직, 빅토아루 기수와 함께하는 3번 클러치 매직이 여유있게 앞서 있는 가운데 1번 혁명의 질주가 2위입니다. 3번, 1번 두 마리 앞섭니다. 3번 클러치 매직 가장 앞섰고 그 뒤를 1번 혁명의 질주와 6번 맥스파티 따릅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 3경주 국산 5등급 말들의 1800m 장거리 승부가 힘차게 시작됐습니다. 안쪽에서는 1번 나인티플러스, 바깥쪽에서는 3번 네옴시티, 그 바깥쪽에서는 7번 유림스카이, 바깥쪽 7번 유림스카이가 공격적인 걸음으로 앞서 달립니다. 7번 유림스카이가 가장 앞서 있고 뒤쪽에서 4번 위너스 루키, 바깥쪽에서 6번 비트보이가 따라가고 1번 나인티플러스가 안쪽 4위, 바깥쪽에서 8번 테이아가 5위입니다. 경주를 이끌고 있는 7번 유림스카이입니다. 7번 유림스카이가 김호수 기수와 첫 번째 호흡 맞추면서 현재까지 가장 앞서 있습니다. 뒤쪽에서는 관심을 받는 4번 위너스 루키 진겸 기수와 함께 2위입니다. 안쪽에서 1번 나인티플러스가 3위, 6번 비트보이가 바깥쪽에서 4위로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약 4마신차의 간격을 두고 뒤쪽에서 3번 네옴시티, 바깥쪽에서는 8번 테이아의 모습도 보이는 가운데 현재까지 7번 유림스카이가 여전히 경주를 이끌면서 이제 뒤직선주로 종반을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7번 유림스카이 뒤쪽에서는 4번 위너스 루키와 1번 나인티플러스, 이렇게 세 마리의 선두권 유지되는 가운데 바깥쪽 6번 비트보이입니다. 다나카 기수와 시승한 6번 비트보이가 뒤쪽 4위입니다. 7번 유림스카이 그리고 바깥쪽에서 4번 위너스 루키 두 마리의 선두권이 꾸준히 유지되면서 이제 3코너를 선회하고 있고 3, 4위권에서는 1번 나인티플러스와 바깥쪽 6번 비트보이입니다. 그리고 약 2마신차, 3마신차의 격차를 두고 9번 닥터솔라가 5위로 따라가고 바깥쪽에서 8번 테이아입니다. 4번 위너스 루키가 바깥쪽에서 여전히 경주를 이끌면서 이제 4코너를 선회했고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직선주로 4번 위너스 루키입니다. 바깥쪽에서 걸음을 내고 있는 4번 위너스 루키, 바깥쪽 4번 위너스 루키가 좋은 걸음으로 바깥쪽에서 이제 단독 선두 격차를 크게 벌려내고 있습니다. 4번 위너스 루키입니다. 가장 많은 관심을 받는 4번 위너스 루키, 두 경주 연속 준우승의 아쉬움을 털어버리기 위해 현재까지 가장 앞서 달리고 있습니다. 4번 위너스 루키, 바깥쪽에서는 11번 썬라이트입니다. 서승원 기수와 호흡 맞추는 11번 썬라이트가 바깥쪽 2위 자리 지켜내고 있고 3위권 혼전전개 바깥쪽 말들의 추입이 거셉니다. 4번 위너스 루키 그리고 11번 썬라이트.
국산 5등급 1300m 경주 서울의 제5경주 시작했습니다. 바깥쪽에 있는 9번 거센대로가 가장 빠르게 출발대를 나섰습니다. 그 뒤를 쫓는 5번 주링스카이, 그리고 외곽에 있는 11번 글로벌 챔프도 3위까지 올라섰고 4위로 7번 레이스로즈가 뒤따르고 있습니다. 중위권 두텁게 형성된 가운데 3번 브라운맘마가 바깥쪽 7번 레이스로즈를 바깥쪽으로 두고 5위까지 순위를 끌어올립니다.
크게 뒤처진 말 없이 선두인 9번 거센대로부터 가장 하위권에 있는 10번 리플렉트까지 10마리 모두 3코너 진입했습니다. 반마신차로 선두 지키고 있는 9번 거센대로입니다. 11번 글로벌 챔프가 바깥쪽, 안쪽으로 자리 잡은 5번 주링스카이, 그 뒤를 바짝 뒤쫓는 3번 브라운 맘마까지 이렇게 4마리가 앞선 채로 4코너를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어느새 2번 썸싱 다크가 바깥쪽 5위까지 진출했고 안쪽에는 1번 럭키써니까지 이렇게 6마리가 직선주를 먼저 바라보기 시작합니다. 선두 안쪽에 9번 거센대로를 바깥쪽에서 위협하면서 11번 글로벌 챔프가 선두 자리 위협하고 있습니다. 안쪽에 있는 9번 거센대로가 계속해서 우위를 점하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11번 글로벌 챔프가 바깥쪽 선두, 바깥쪽에서 있는 11번 글로벌 챔프와 9번 거센대로 두 마리의 접전 속에서 여기에 3번 브라운 맘마까지 가세하면서 세 마리가 격차가 좁혀지고 시작합니다. 9번 거센대로와 안쪽 3번 브라운 맘마, 브라운 맘마가 안쪽에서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3번 브라운 맘마와 9번 거센대로, 그 뒤를 쫓았던 10번 리플렉트부터 11번 글로벌 챔프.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 4경주 혼합 4등급 말들의 1200m 질주가 시작됐습니다. 2번 바람대로가 뒤쪽에 밀려난 가운데 선두는 7번 그랜드모어가 잡습니다. 뒤쪽 바깥쪽에서는 9번 윈드 에이블입니다. 그 사이에서는 3번 그레이트 톱이 모습 보이는 가운데 경주를 이끌고 있는 말은 7번 그랜드모어입니다. 뒤쪽에서 바깥쪽 3번 그레이트 톱과 그 바깥쪽 9번 윈드 에이블까지 이렇게 세 마리의 선두권이 중위권과 격차를 벌려내고 있고, 뒤쪽에서는 가운데 10번 베가스 전투, 안쪽에서는 1번 BK 매직과 5번 골든 포인트의 모습 보이면서 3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7번 그랜드모어 김호수 기수와 함께 안쪽에서 선두 자리를 지켜내려 하고 있지만 바깥쪽 3번 그레이트 톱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 바깥쪽에서는 9번 윈드 에이블, 그 사이에서는 10번 베가스 전투까지 모습 보이면서 이제 4코너를 선회하고 직선주로 승부입니다. 직선주로 7번 그랜드모어 여전히 선두 자리 지켜내고 있지만 바깥쪽 10번 베가스 전투도 걸음내고 있고 3번 그레이트 톱과 안쪽에서는 2번 바람대로 그리고 5번 골든 포인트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7번 그랜드모어 현재 선두입니다. 뒤쪽 바깥쪽에서 10번 베가스 전투와 3번 그레이트 톱 이 두 마리가 2위권 다툼을 펼치고 있는 가운데 7번 그랜드모어가 가운데에서 단독 선두 격차를 여유롭게 벌려내고 있습니다. 7번 그랜드모어 뒤쪽에서는 안쪽 10번 베가스 전투, 바깥쪽 3번 그레이트 톱, 7번 그랜드모어 3번.
좋습니다. 출발합니다. 혼합 4등급의 1300m 6경주입니다. 바깥쪽에서 9번 스포르차 출발 좋았습니다. 그러나 안쪽에서 먼저 6번 무빙 볼케이노와 8번 짜릿한 행복, 2번 서울빙고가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중에서 6번 무빙 볼케이노가 선행에 나서고 있습니다. 안쪽으로 2위 그룹 형성하고 있는 1번 마이티 초이스, 2번 서울빙고, 바깥쪽 5번 거센 빅맨, 여기에 8번 짜릿한 행복, 이렇게 4마리가 2위 그룹을 형성했고 그중에서는 8번 짜릿한 행복이 근소하게 앞서면서 선행 나선 6번 무빙 볼케이노 오른쪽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바로 뒤에 바짝 따라붙은 1번 마이티 초이스와 2번 서울빙고가 3, 4위, 5위는 5번 거센 빅맨이 따라가면서 이제 4코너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6번 무빙 볼케이노, 바깥쪽 8번 짜릿한 행복 두 마리의 격차 반마신차로 좁혀졌고 그 한가운데 파고 나오는 2번 서울빙고가 2위권 노려 나오면서 이제 4코너를 돌고 있습니다. 6번 무빙 볼케이노, 바깥쪽 2번 서울빙고 역에 8번 짜릿한 행복 세 마리 싸움에 안쪽으로는 1번 마이티 초이스가 아직까지는 4위권에 머물러 있습니다. 남거리는 260m 선두 싸움에서 이제 2번 서울빙고가 바깥쪽 근소하게 앞서 나가기 시작합니다. 2번 서울빙고 안쪽 6번 무빙 볼케이노, 1번 마이티 초이스, 이 세 마리의 접전 상황에서 안쪽 1번 마이티 초이스입니다. 닉스고의 자마 1번 마이티 초이스가 종반 선두로 부상했고 6번 무빙 볼케이노, 2번 서울빙고 세 마리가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 5경주 국산 4등급 말들의 1600m 질주가 시작됐습니다. 바깥쪽에서 출발한 12번 레몬트리 그리고 10번 즐거운 동행, 안쪽에서는 6번 불의 통치, 그 안쪽에서는 4번 판타스틱 볼트까지, 그 안쪽 3번 캉캉스텝까지 모습 보이면서 선두권 4마리 뭉친 가운데 6번 불의 통치가 근소하게 앞서고 있고 안쪽에서 4번 판타스틱 볼트와 3번 캉캉스텝까지 이렇게 3마리가 선두권을 형성했습니다. 뒤쪽 바깥쪽에서는 10번 즐거운 동행이 4위로 따라가고 안쪽에서는 2번 플래시파크가 기회를 엿보고 있습니다. 그 사이에서는 5번 메이크잇 베터까지 경주를 이끌고 있는 4번 판타스틱 볼트입니다. 연승 도전에 나서 있는 유일한 3세마 4번 판타스틱 볼트가 진겸기수와 함께 가운데 안쪽에서는 3번 캉캉스텝, 바깥쪽에서는 6번 불의 통치의 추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 바깥쪽에서 12번 레몬트리가 4위권 모습 보이고 가운데에서 5번 메이크잇 베터까지 안쪽 자리 잡으면서 이제 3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4번 판타스틱 볼트가 여전히 가운데에서 경주를 이끌고 있습니다. 바깥쪽 6번 불의 통치, 안쪽에서 모습 보이고 있는 4번 판타스틱 볼트와 바깥쪽 6번 불의 통치, 이렇게 두 마리의 선두권으로 좁혀지고 바깥쪽 12번 레몬트리도 바깥쪽 3위의 모습 보이면서 이제 4코너를 선회하고 직선주로 승부에 접어들었습니다. 직선주로 4번 판타스틱 볼트입니다. 안쪽에서 진겸기수와 함께 호흡 맞추고 있는 4번 판타스틱 볼트가 선두입니다. 바깥쪽에서 6번 불의 통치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 바깥쪽에서는 12번 레몬트리도 추입력을 발휘하고 있고 그 사이 10번 즐거운 동행도 모습 보이면서 선두권 혼전 전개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바깥쪽 12번 레몬트리, 안쪽에서는 10번 즐거운 동행, 그리고 6번 불의 통치까지 이 중에서 안쪽에서 10번 즐거운 동행, 바깥쪽 12번 레몬트리, 이렇게 두 마리의 선두권이 경쟁을 펼치고 있는 가운데 10번 즐거운 동행 안쪽에서 선두자리 뺏어냈고 12번 레몬트리가 준우승을 기록했습니다.
혼합 4등급 1600m 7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5번 히어 IM이 빠른 출발 보였습니다만 먼저 바깥쪽 6번 청룡의 칼과 8번 자체 발광 두 마리가 빠르게 앞서 나오기 시작합니다. 6번 청룡의 칼이 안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바깥쪽에 있는 8번 자체 발광 두 마리가 선두 싸움을 벌이고 있고 2, 3마신 뒤에서 1번 라온 니진스키가 단독 3위, 바깥쪽으로 5번 히어 IM은 4위로 따라붙습니다. 5위는 7번 원더풀 어롱, 선두마가 빠르게 경주 이끌면서 길게 이어지는 전개를 보이고 있습니다. 8번 자체의 발광과 안쪽에 6번 청룡의 칼 두 마리, 바깥쪽에 자체 발광이 근소하게 앞서면서 반마신째 앞선 상태로 뒷직선주로 중반을 벗어났습니다. 3마신 뒤에서 1번 라온 니진스키가 여전히 단독 3위, 4위는 5번 히어 아이엠, 다시 2, 3마신 뒤에서 4위 그룹에서 이제 5위 그룹 형성된 말은 7번 원더풀 어롱과 바깥쪽 9번 메가스텝, 여기에 7번 원더풀 어롱, 안쪽에 4번 파사스퍼트가 이제 5위권 모습을 보이면서 3코너를 빠져나가 4코너에 진입하기 시작합니다. 6번 청룡의 칼이 이제 단독 선두로 다시 안쪽에서 앞서 나옵니다. 8번 자체 발광은 바깥쪽에서 2위로 밀려났고 안쪽 1번 라온 니진스키가 격차를 계속해서 좁혀 나오면서 4코너를 돌아 이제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선두는 6번 청룡의 칼, 안쪽에서 1번 라온 니진스키가 2위 자리를 뺏어냈고 한가운데서 4번 파사스퍼트가 추입하고 있습니다. 4번 파사스퍼트의 뒷심이 돋보입니다만 아직까지는 안쪽에 1번 라온 니진스키와 바깥쪽에 6번 청룡의 칼, 그 한가운데 4번 파사스퍼트가 선두 자리를 탈환합니다. 4번 파사스퍼트가 선두 2위 싸움에서 안쪽 1번 라온 니진스키와 바깥쪽 6번 청룡의 칼이 3위로, 4번 1번 6번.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 6경주 혼합 3등급 말들의 1400m 질주가 시작됐습니다. 뒤처지는 말 없이 고른 출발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3번 브루크 킹맨, 안쪽에서는 2번 라온 바이브맨, 바깥쪽에서는 6번 희망 캔디, 그리고 5번 닉스고원이 4위로 따라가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는 10번 로드투 파티, 그리고 8번 윈드 블릿입니다. 경주를 이끌고 있는 말은 3번 브루크 킹맨입니다. 직전 경주 준우승을 기록한 3번 브루크 킹맨, 안쪽에서는 2번 라온 바이브맨, 그리고 가운데 5번 닉스고원, 바깥쪽 6번 희망캔디, 그 바깥쪽 10번 로드투 파티까지 모습 보이면서 이제 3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3번 브루크 킹맨이 여전히 경주를 앞서고 있습니다. 뒤쪽에서는 5번 닉스고원과 2번 라온 바이브맨, 그리고 6번 희망캔디가 2, 3, 4위권 승부를 펼치고 있고, 뒤쪽 바깥쪽 10번 로드투 파티, 12번 비트 드래곤이 가운데, 안쪽에서는 1번 블랙 스프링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3번 브루크 킹맨 계속해서 선두자리를 지켜내고 있고, 5번 닉스고원이 순식간에 바깥쪽에서 2위 자리까지 올라서고 있습니다. 이제 4코너를 선회하고 직선주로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직선주로 3번 브루크 킹맨 여전히 앞서 있습니다만 안쪽에서 2번 라온 바이브맨, 바깥쪽에서는 5번 닉스고원이 걸음내고 있습니다. 그 안쪽 1번 블랙 스프링, 바깥쪽에서는 6번 희망 캔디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3번 브루크 킹맨 현재까지는 선두자리 지켜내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는 5번 닉스고원이 추입력을 발휘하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격차가 벌어져 있습니다. 3번 브루크 킹맨, 진겸기수와 호흡 맞추는 3번 브루크 킹맨이 격차를 안정적으로 벌려내고 있습니다. 뒤쪽에서 5번 닉스고원이 2위 자리를 지켜내고 있고 3위권 혼전 전개 속에서 3번 브루크 킹맨 그리고 5번 닉스고원, 바깥쪽에서 8번 윈드블릿, 안쪽에서는 4번 위대한 선택까지.
게이트 열렸습니다. 국내산 4등급 말들의 1800m 승부 서울 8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서 2번 오썸퀸 앞서 나옵니다. 한가운데서는 5번 추풍령, 바깥쪽에서는 8번 블랙사탕이 따라붙고 외곽에서 11번 시크릿 왕자와 9번 정성바이스도 그 바로 뒤에 자리를 잡습니다. 1코너 돌면서 2번 오썸퀸이 가장 앞서 있습니다. 장추열 기수와 함께하는 2번 오썸퀸이 안쪽을 차지하고 있고 바깥쪽에 조성환 기수 기승한 5번 추풍령이 2위로 따르고 그 바깥쪽에 정정희 기수와 맞추는 8번 블랙사탕이 3위로 추격합니다. 2번, 5번, 8번 세 마리가 앞선 채로 2코너를 돌아 뒷직선주로에 진입했고 8번 블랙사탕의 안쪽으로 9번 정성바이스와 10번 월드조이, 바깥쪽으로는 11번 시크릿 왕자가 자리하면서 3, 4위권 치열하게 전개되고 그 뒤 6번 BK러브와 4번 골드뭉치, 7번 신의반전 등이 추격하고 있습니다. 안쪽에 3번 땡큐대천 역시 하위권입니다. 선두는 2번 오썸퀸입니다. 2번 오썸퀸이 가장 앞서 있는 가운데 바깥쪽 변함없이 5번 추풍령이 따르고 8번 블랙사탕과 9번 정성바이스, 10번 월드조이가 그 뒤를 추격하면서 이제 3코너에 진입했습니다. 선두는 2번 오썸퀸 1마신 정도의 우세 지켜갑니다. 바깥쪽 변함없이 5번 추풍령과 8번 블랙사탕이 따라붙고 9번 정성바이스와 10번 월드조이, 1번 패션스타, 4번 골드뭉치, 6번 BK러브, 7번 신의반전, 3번 땡큐대천 순으로 그 뒤를 추격하면서 이제 4코너를 선회해 결승선향하는 직선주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선두는 2번 오썸퀸이 경주 초반부터 유지하고 있습니다. 장추열 기수와 함께하는 2번 오썸퀸이 안쪽에서 앞서 있고 바깥쪽에서 탄력 살리는 말은 8번 블랙사탕입니다. 2번, 8번 두 마리의 거리차가 좁혀지는 가운데 10번 월드조이와 4번 골드뭉치, 1번 패션스타도 추격을 시작했습니다. 안쪽에서 아직까지 앞서 있는 2번 오썸퀸입니다. 남은 거리 80m, 2번 오썸퀸의 바깥쪽에서 1번 패션스타, 8번 블랙사탕 탄력 살리고 있습니다. 2번, 8번, 2번, 8번, 2번, 1번. 2번 오썸퀸과 8번 블랙사탕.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 7경주 1등급 말들의 1800m 승부가 시작됐습니다. 1번 오늘 이 순간 그리고 4번 마하타이탄, 이 두 마리의 말이 좋은 스타트를 보여주면서 선두권의 모습 보입니다. 바깥쪽 8번 닥터 킹덤, 그 바깥쪽 11번 에이스하이가 가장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가로질러 들어오면서 선두 자리를 뺏어냈습니다. 선행을 잡은 11번 에이스하이입니다. 뒤쪽에서는 4번 마하타이탄이 2위로 따라갑니다. 바깥쪽에서는 8번 닥터 킹덤 그리고 안쪽 1번 오늘 이 순간, 그 바깥쪽 10번 BJ치프까지 경주를 이끌고 있는 말은 11번 에이스하이입니다. 가장 많은 관심을 받는 11번 에이스하이가 경주를 이끌면서 이제 뒤직선주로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4번 마하타이탄이 안쪽에서 2위입니다. 그 뒤쪽에서는 1번 오늘 이 순간, 바깥쪽 8번 닥터 킹덤과 바깥쪽 10번 BJ치프까지 선두는 안쪽 4번 마하타이탄과 가운데 11번 에이스하이 그리고 바깥쪽 10번 BJ치프 이 세 마리가 다투는 가운데 11번 에이스하이가 여전히 앞서 있는 가운데 1번 오늘 이 순간이 뒤쪽에서 이제 3위 자리까지 올라왔습니다. 11번 에이스하이 여전히 경주를 이끌면서 이제 3코너 쪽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10번 BJ치프가 반마신 차로 2위, 그리고 안쪽에서 1번 오늘 이 순간이 약 1마신 차로 3위로 따라오고 있습니다. 이제 3코너를 선회하고 곡선주로 중반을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출전마 중 가장 어린 4세마이자 유일한 암말 11번 에이스하이가 경주 초반부터 지금까지 선두를 지켜내고 있고 바깥쪽에서는 1번 오늘 이 순간이 바깥쪽에서 2위입니다. 그리고 안쪽에서는 10번 BJ치프의 모습 보이면서 이제 4코너를 선회했고 직선주로 승부입니다. 직선주로 에이스하이와 오늘 이 순간이 두 마리의 승부입니다. 에이스하이가 안쪽에서 조금 앞서 있습니다만 바깥쪽에서 오늘 이 순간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이제 격차가 좁혀지고 순서가 바뀌고 있습니다. 11번 에이스하이 그리고 1번 오늘 이 순간 이 두 마리의 선두권 접전 승부가 펼쳐지는 가운데 3위권 혼전 전개는 3번 영광의 퍼스트와 5번 스타마타 이 두 마리가 다투고 있습니다. 에이스아이가 다시 한번 선두를 뺏어왔습니다. 안쪽 11번 에이스아이가 선두를 가져왔고 1번 오늘 이 순간이 바깥쪽 근소하게 밀려났습니다. 그리고 3위권에서는 5번 스타마타입니다.
2등급 1800m 경주입니다. 서울의 구경주 시작했습니다. 안쪽에 있는 한가운데 세 마리의 말들이 출발이 좋았습니다. 그중에서 신의 이름이 안쪽에서 우인철 기수와 함께 선행으로 가장 앞선을 장악하기 시작합니다. 바깥쪽 2위는 우마포이와 루이스 기수, 그리고 외곽에 붙는 슈프림 삭스와 빅투아로 기수가 바깥쪽 3위, 안쪽에서 4위로는 트라움킹과 송재철 기수가 뒤를 따르면서 네 마리가 앞선 채로 선두그룹 형성합니다. 여기에 킹하나와 해리캄침 기수가 바깥쪽 5위로 자리 잡으면서 중위권을 이끌고 있습니다. 선두는 신의 이름과 우인철 기수입니다. 지난 경주처럼 가벼워진 부담 중량으로 그 이점을 충분히 살릴 수 있을지. 신의 이름과 우인철 기수 선두, 2위는 우마포이와 루이스 기수가 그 뒤를 잇고 거리차 좁혀집니다. 중위권에서 선두권으로 가담하기 시작하는 브라운골드와 김태훈 기수, 안쪽에 있는 트라움킹과 송재철 기수 안쪽 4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신의 이름과 우인철 기수 바깥쪽 쫓아오고 있습니다. 우마포이와 함께 김효정 기수 그 뒤에서 2위권으로 올라서고 있고 바깥쪽 슈프림 삭스와 비투아루 기수가 3위권으로 진입하면서 이렇게 세 마리가 앞선 채로 3코너를 진입하기 시작합니다. 바깥쪽 브라운골드와 김태훈 기수가 바깥쪽 4위로, 안쪽에서 트라움킹과 송재철 기수가 그 뒤를 따르면서 5마리가 앞선 채로 3코너에서 4코너로 이동하기 시작합니다. 선두 아직까지 지키고 있는 신의 이름과 우인철 기수가 안쪽에서 선두를 지킨 채로 이제 4코너를 빠져나와 직선주로를 바라보기 시작합니다. 선두 계속해서 지킬 수 있을지 신의 이름과 우인철 기수가 선두로 바라보는 가운데 안쪽에서는 트라움킹과 송재철 기수, 바깥쪽에서 빠르게 올라서는 우마포이와 김효정 기수가 3위를 지키는 가운데 바깥쪽 뒤쪽에서 만만치 않은 걸음으로 뒤쫓아오고 있습니다. 선두는 신의 이름과 우인철 기수가 크게 앞선 채로 3, 4마신차로 앞서 있고 그 뒤를 따르는 트라움킹과 송재철 기수, 안쪽에서 올라오는 맥을데이와 함께 김정준 기수가 안쪽 2위까지 진출하기 시작합니다. 6번 신의 이름과 함께 10번 맥을데이, 그 뒤를 따랐던 5번 트라움킹까지.
국산 3등급의 1400m 10경주 출발했습니다. 7번 도스카이 출발이 조금 늦었고 바깥쪽에서 9번 펠로 엘토가 출발대 잇따리 빨랐습니다. 안쪽에서는 4번 신의 여제가 치고 나면서 직전 경주처럼 선행에 노리면서 4번 신의 여제가 먼저 선두에 나섭니다. 2위는 9번 펠로 엘토, 두 마리의 격차가 2마신차 3마신차까지 벌어지고 있습니다. 3위 그룹에는 3번 한강보스와 바깥쪽 10번 골드시대, 안쪽으로 1번 라온티모스가 따라붙습니다. 중간 그룹에 6번 이스트 강적이 6위권 자리하고 있고 7위는 바깥쪽으로 1번 원더풀 제트, 8번 거미블루, 가장 뒤쪽으로 5번 드래곤 킹덤과 7번 토스카이가 뒤쫓습니다. 이제 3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 4번 신의 여제는 도주성 전개를 펼치면서 5마신차 이상 크게 앞서 있습니다. 2위는 3번 한강보스, 3위는 9번 펠로엘토, 조금씩 조금씩 격차를 좁히면서 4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 4위 6번 이스트 강적 이제 4위까지 올라왔고 10번 골드시대가 5위, 안쪽 1번 라우티보스가 6위로 이제 모두 직선주로 접어들었습니다. 4번 신의 여제가 단독 선두 지켜가고 있습니다. 3마신차 앞서 있는 신의 여제를 추격하는 바깥쪽 3번 한강보스입니다. 한강보스가 조금씩 조금씩 격차를 좁히면서 이제 1마신차까지 좁혀나오고 있습니다. 안쪽에 신의 여제가 버틸지 바깥쪽 역전을 노리는 3번 한강보스, 두 마리의 격차가 반마신차까지 이제 3번 한강보스의 역전입니다. 3번 한강보스가 선두로, 안쪽 4번 신의 여제, 여기에 3, 4위 접전 속에 6번 이스트강적이 근소하게 앞섰습니다.